어우, 일단 시야 백오십 해주고. 뭐야? 어, 영웅 관통? 영관? 야! 전기다! 전기맨이네. 노로쓰신? 오케이, 이걸로 간다. 다 죽었어. 여러분들 조심하세요. 사실 십 원짜리에서 진짜 사기적인 카드는 바로 이 놀 어쌔신이라는 거 아시나요? 얘 진짜 좋은데, 놀 어쌔신. 나 진짜 아무리 봐도 얘가 진짜 사기인 것 같아. 얘는 마법들인데 크리티컬이었어요. 어, 이거 그냥 도배하면 됩니다. 미친듯이. 좋아. 아, 근데 조합이 뭔가 그 좀 빠르게 진행할 수는 없는 것 같은데? 어. 지금 달릴 수는 없는 조합이에요. 아, 이럴 때 이제 bouncing이나 아니면은 어, 쓰랄 혹은 뭐 그런 거 나오면 진짜 대박인데. 타워 위치요? 어떻게 잘못했는데? 아이고! 어? 아, 좋아. 그 다음에 나이트는 이따 한번 마법 있지. 관통. 아, 같은 거, 같은 거구나. 오케이. 좋았어. 일단 지어봐. 얘가 그거고, 얘가 오케이. 오늘도 엄청난 전기쇼로 가겠습니다. 미친 전기쇼 가볼게요, 여러분들. 일단 지어줘. 이렇게 짓다가 한 구십 골드 남는다. 그러면 바로 이제 어떤 거라냐, 나이트 가면 됩니다. 쭉 지어볼게요. 이게 달리는 거야? 잠깐만. 횟수는 나보다 그 오렌지가 더 많은데? 뭐죠? <laughs> 나는 아, 근데 이거 진짜 이거 별로다. 자, 나이트를 이제 건설해 보겠습니다. 어, 얘 딜 좋아요. 공속은 느린데 쓸만합니다. 음, 오케이, 일단 나이트 설치해주고요. 일단 지옥문은 물 건너간 것 같습니다. 계속 지어줘, 계속. 잠깐만, 아니다. 어차피 이렇게 할 거 그냥 얘를 어 여기부터 진짜 징그럽게 해줘보자. 징그럽게. 어, 그래. 어, 좋아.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나 막 지어줘. 어, 뭐야, 이거 상승이다. 맞지? 아이고, 마법의 육십이네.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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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그냥 미친듯이 달려. 미친듯이. 우리의 목적 바로 지옥문을 여는 겁니다. 이거를 이제 칠십삼 라운드 이내로 해가지고 어, 이 시간 내로 칠십삼 라운드 깨야 됩니다. 아, 좀 별론데? 이렇게 하고 나서 나이트 깔아주고 그 다음은 어, 관통이지. 그리고 이제 미친 전기쇼 가야 돼. 아, 여러분들 정말 즐거운 주말이에요. 물론 저는 오늘도 이따가 장례식장 가야 됩니다. 어? 하나, 둘. <clears throat> 딱 트롤 위치를 지을 때쯤이면은 어, 그때 이제 진짜 빠르게 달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나이트 하나 더 지어보겠습니다. 아, 느린데? 여기 한번. 자, 뭘까? 어? 아, 드레인이? 오, 괜찮지. 얘는 multi-shot을 가지고 있는 굉장히... 어? 야! 와, 워록이네? 워록 괜찮지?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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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주 좋아. 아주 마음에 들어. 이거 반각을 좀 지어야 될 것 같은데? 어, 근데 괜찮은데? 속도도? 나쁘지 않다. 일단 지어줘. 어차피 놀 이거는 나중에 싹 다 삭제할 거예요. 뭐야, 크리가 구 나왔어? 아, 잠깐만, 안되겠다. 좀 비효율적이지만 요 장소도 한번 지어봐야겠어. 어, 이 장소 놀 도배 갑니다. 어, 빨라요? 여기까지? 여기, 아! 아, 근데 그림상 제일 진짜 이쁜 곳은 오케이, 여기까지 진짜 여기까지 이렇게 쭉 지어주고 하면 되겠다. 어, 좋아. 어? 잠깐만, 구십이네? 구십이면 다시 한 번 더 나이트 지어주고. 내가? 내가 제일 느린데? 나 네 번밖에 안 달렸어.
그 다음에 일단은 아이스는 짓지 말고 이거 방깍 같은 거나 좀 지어야겠다. 방깍. 오케이. 잠깐만. 여기 짓고 짓고, 어, 여긴 뭐 필요 없겠다. 오케이. 라이트. 물론 나중에 아이스는 지을 건데 지금 뭐 굳이 안 짓겠습니다. 그 다음에 사, 사니까 어, 여기다가 한번 지어볼까? 어차피 지을 거. 아, 맞다 맞다 맞다. 지어야 돼 그러면. 오케이. 자, 이제 미친 듯한 놀 도배갑니다. 나중에 이 놀 십 원짜리는 이제 트롤 위치 닥터로 바꿀 거예요. 싹 다, 싹 다, 싹 다, 싹 다. 오케이. 오, 좋았어. 여기까지? 오케이. 여기까지 해주고 그 다음은 여기까지. 오케이, 여기까지. 여기까지 만들어 놓고 그 다음은 이제 구십으로 좀 도배하자. 어. 여기도 한번 지어주고. 이거 상성인데? 아, 관통에 좀 취약하네. 이번 턴 어때 여기는? 오, 일단은 마법에 일단 어 괜찮고. 자, 지어봐. 사, 사를 지은 다음에 그 다음은 이제 트롤 닥터를 깔아볼 거예요. 싹 다. 여기에 깔까? 여기에 깔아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이게 확률이 이십 퍼센트라서 이거 높습니다, 여러분들. 확률은. 어, 좋다. 마법, 관통, 영웅. 캬, 겹치는 게 없어. 캬, 너무 좋은데요. 여기 어때? 헤비네? 음. 어? 이제 슬슬 영웅도 좀 지어야 할 듯?
아, 일반형 마법이에요? 어허. 이게 진짜 완전 운빨, 아, 운빨은 아니고, 완전 운빨은 아니고, 음, 그냥 뭐 속성이 좀 다르게 나오면 좋지. 오케이. 일단 저는 만약에 무조건 이백칠십하고 이 팔백십 이게 같은 속성이다 그러면 무조건 돌려요. 무조건. 무조건. 음, 어. 와, 뭐라고? 이거 구십 원인데. 야, 여기 어때? 드레인가 판 어스까지? 이거 구십. 어? 잠깐만. 어? 두 마리 안 지어짐. 두 마리 안 지어졌어. 매너라고? 이게 무슨 매너야? <laughs> 무슨 어디 나라, 어디 나라 매너야 그게? 어. 드레인 이거 두 마리 이거 어 지금 멈춰 있습니다. 흰수염 됐어요 지금. 서 있고 아무것도 하지 않습니다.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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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됐어. 자, 그 다음은 이제 여기 벽 쪽에다가 어, 싹 깔자. 아, 이제 돈 좀 모아볼게요. 그 다음에 저한테 있는 요 웨이, 어, 메이브, 섀도우송 요거는 굳이 뭐 짓지 않고, 아, 이거, 이건 지금 짓지 않고 나중에, 어, 나중에, 아주 나중에. 그리고 뭐 세럴 같은 거 아니면은 솔직히 뭐 이런 데다가 어, 아이스는 굳이 뭐 지을 필요 없을 듯. 왔다. 자, 드디어 마법사 출격합니다. 트롤 위치 닥터. 이거 굉장히 좋거든요. 이 지짐이 전기쇼. 어, 어, 뭐야 이거 흘린다. 이럴 때 한번 전기 하나. 음, 오, 시작부터 좋은데요? 여기, 여기, 여기. 어, 그렇지. 이거지. 이 맛이지 전기는. 음. 어. 피 많은 거, 피 많은 거, 피 많은 거. 제발, 어, 한 대만. 제발 한 대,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에이, 괜찮아요. 어차피 여기 놀 많아가지고 이걸로 제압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 두 마리면은 이제 확률 괜찮지. 음, 이십, 이십입니다. 좋았어. 어, 구 분 되네.
그 다음에 좀 채우다가, 그리고 이제 메이브는 이따 짓자. 어. 자, 풀피, 풀피, 풀피. 그렇지. 풀피한테 전기쇼. 좋았어. 어, 이제 플라잉 머신. 이거 끝나면 약 나옵니다. 이제 전기쇼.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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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그렇지, 좋다. 한 번 더. 여기까지 지어주고, 아, 여기까지만 진짜. 다섯 칸까지만 지어주고, 그 다음 여기 싹 다 도배가자. 싹 다. 잠깐만, 여기도 괜찮지 않나? 이쪽 자리도 괜찮은데. 그렇지. 근데 전기 이거 물댐이겠지? 아마? 마댐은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만약에 마댐이면은 이거 뭐야? 어, 마댐이 완전 미친 건데. 오케이. 어, 좋다. 아, 잘 나간다 전기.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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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쏘아붙여. 조금 느린 것 같긴 한데 일단 해볼 수 있는 데까지 해보겠습니다. 야, 뭘, 누구야 이거. 야, 성리님 미쳤는데? 지금 미친듯이 질주하고 있어요 지금. 전기 제발, 전기 한 번만, 전기 한 번만, 제발 전기 한 번만. 이거 한 번만. 아, 안돼. 안돼. 이거 잡아야 돼, 이거 잡아야 돼, 잡아야 돼. 그렇지, 나이스, 좋다. 이거지. 근데 여기 좀 그런 게, 이게 만약에 투사체가 아니고 hitscan 같은 거였으면은, 어, hitscan 였으면은 전기 진짜 잘 나갔는데, 만약에 이 볼을 던졌는데 죽어있다 그러면은 전기는 안 나가, 안 나가는 거죠. 좋아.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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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일단 여기다가 전기를 또, 어, 만들자고요. 어, 이거 피가 이렇게 많아. 야, 이거, 이거는 뭐 그래. 어, 잡아주고. 여기 다섯 깔아준 다음에, 어, 어, 잠깐만. 어? 어? 아니! 반대로 가. 팔아. 음, 이게 맞아. 여기 아이스 깔아야겠다. 이쪽에 아이스.
어, 전기 많습니다, 여러분들. 잘 지지고 있어요, 지금. 풀피. 그렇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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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피 많은 거한테. 그렇지. 좋았어. 어, 근데 전기 진짜 미친 것 같아. 잡아! 아우, 나이스. 아직은 뭐 아이스는 굳이 뭐 지을 필요 없을 듯? 뭐 딜 타워만, 어, 그냥 딜 줄 수 있게 타워만 그냥 계속 지어볼게요. 오케이. 이러고 그 다음 이쪽. 어, 애매한데? 일단 막기는 막을 것 같다. 어. 잠깐만. 오케이. 여기까지 갈자. 어, 좋아, 좋아. 그렇지, 좋아. 이대로만. 피 많은 거. 그렇지, 좋다. Nice, nice, nice. 할 수 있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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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예. 씹어주고 전기 한번. 그렇지, 나이스. 좋다. 한 번 더. 여기까지 해주고 그 다음 다시 반대쪽. 어? 이번 턴 조금 심상치 않은데? 여기 관통의 그거 아닌가? 아, 맞지. 야, 근데 영웅의 그거네 또. 하, 좋다. 속성 좋아요. 망했다고요? 울프, 오우거다. 야, 여기는 그냥 막 다 지었네? 됐어. 그 다음 이제 여기서 슬슬 아이스를 좀 지어볼까? 어, 일단 여기 한번 짓자. 어, 잠깐만. 나 근데 어?
돈 좀 쌓였네. 이러면은 얘를 버리고, 자, 가자. 첫 번째 와든 가겠습니다. 어, 잠깐만. 변수인데 이거? 피 많은 거, 피 많은 거, 피 많은 거, 피 많은 거, 피 많은 거. 제발. 좋았어, 나이스. 예. 여기다. 전기 한번! 이거는 나이스. 좋다. 한 마리 더. 아, 근데 이제 가야 되는데. 아이스 작업을 좀 해야 되는데. 아, 여기까지 진짜. 잠깐만. 여기단 짓지 말고 좀 이따가, 좀, 좀 이따가. 여기 한번. 됐어. 그 다음에 여기 한번. 어, 좋아. 시간은 괜찮은 것 같은데? 일단 막 지어. 아, 이거 와, 그거 없다. 까기 없네. 이쪽에. 어, 일단 피 없고, 피 많은 친구는 점사 해주고, 점사. 음, 좋다. 여기는 어, 지어주고. 잠깐만. 아이스 지었지. 그리고 그 다음 아이스를 여기에 짓자. 여기는 어, 어, 그만 돈 많다. 이러면 하나 취소해주고 워든. 이거 간당간당하게 열 수 있을 것 같은데? 진짜 간당간당하게? 거의 뭐 버저비터 마냥 열 것 같기도 합니다, 여러분들. 어, 여기, 여기, 여기. 음, 그건 좀 하드하지. 맞아요, 맞아요, 맞아. 어? 열 것 같다? 오, 열었다. 나이스. 드디어 지옥문 열렸습니다. 사실 공방 기준으로 치, 기준으로 치면은 이거 진짜 늦게 한 건데, 우리는 뭐, 어, 그런 이제 꾼들이 아니어가지고, 음, 이 정도 만족합니다.
와, 근데 이거 하나 더 지어야겠다, 아이스. 야, 근데 알곰이 라이프 안 흘렸어? 야, 뭐야. 야, 나, 어, 잘 버틴다. 대박인데? 삼 라이프 모르겠네. 일단 이 라이프 회복은 맞아요. 이 라이프는 백, 그거는 이제 제가 확인해가지고 맞는데 삼 라이프 되나? 어, 이게 라이프 회복, 회복 조건이 그게 이 수, 달린 숫자 그 비례해서인지 아니면은 뭐 잘 모르겠네. 여기까지 이렇게 지워줘. 어, 좋다. 많다 많다 많다. 잠깐만. 얘를 버리고 여기다가 짓고 짓고 그 다음에 깍을 음, 여기 한번 살짝 지워주고 이제는 only 어 워든. 어, 전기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많아요, 많아, 많아, 많아. 하, 많다, 많다, 많다. 아이스가 조금 부족하긴 한 것 같은데 어, 뭐, 어. 야, 근데 마법이 근데 지금 얘네들은 뭐 딜을 아마 못 줄 것 같아요. 좋아. 자, 메이브 섀도우송은 크리티컬이 있습니다. 물론 배수는, 배수는 뭐 적은데, 음, 애초에 공속이 좀 빨라가지고 괜찮은 타워죠. 어, 이거 뭐야? 아, 관통을 좀 진짜 관통, 관통, 관통. 그렇지. 좋아, 흘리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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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흘리지마. 안돼. 네, 이거 빼주고. 어? 뭐야, 흘려 이거? 아니지. 와, 역시 메이브. 역시. 역시, 역시, 역시 메이브. 음, 아주 좋아요. <clears throat> 자, 이번 턴은 어, 관통이 일단은 백사십 퍼센트. 이건 그냥 물 만난 물고기죠. 얘들한테 이제 백사십 퍼센트 딜 받습니다. 근데 조금 뭐, 뭐라 하지? 좀 되게 불안하지 왜 이렇게?
다음 턴은 일반 마법. 음, 이거는 뭐 없어. 어, 해당 사항 없어. 만약에 영웅이나 관통한테 좀 그러 뭐지 뭐 육십 퍼센트 받으면은 그러면은 이제 뭐 필살기 썼을 텐데 미수호까지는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더 다음 라운드 봐야 돼. 다음 라운드. 이때 이제 미속을 써야 하는지. 어. 자, 보자 한번. 어, 좋아 좋아. 그렇지, 좋았어. 잡아. 뭐야? 어? 아, 맞, 아, 아, 맞네. 나 이거 안 지웠구나. 여기다가 그거를 아이스 안 지웠구나. 잘 잡네 그래도. 좋아. 필살기 썼고. 오, 근데 진짜 좋다. 이게 필살기가 진짜 사기 같아요, 여러분들. 어, 필살기 됐나? 파닥몬. 어? 어? 이거 얘 히든인데? 얘 저거 드래곤 호크, 저거 드래곤 호크 저거 히든임. 근데 저거 비쌈. 구백 얼마인가 하는 것 같은데 저거? 구백 얼마인가? 어. 근데 난 개인적으로 요 히든 별로야. 어. 내가 잘 못 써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얘는 좀 별로 같은 느낌이 좀 있어. 어? 잠깐만, 이거 슈, 하나, 야야야야. 맨 위에 거 하나 안 때린다. 이거 안 때린다. 어, 그래도 잘 막네. 음, 좋아. 자, 재밌겠습니다. 음, 좋아요.